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여기는 이제 보리수 나무입니다. 지금 현재 이 나무의 어떤 수령은 지금 약 한 5년 정도 가렸습니다. 5년. 지금 현재 지금 여기서 보면은 5년이라는 세월이 충분히 지어진 게, 여기서 약 1년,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2년, 여기까지가 3년, 그 다음에 이렇게 4년 돼서 지금 5년째입니다. 지금 이 허는 이제 개심 자연형으로 했고요. 주지는 주간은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주지는 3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서 나무를 작년에도 굉장히 많은 열매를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동일하게 하려고, 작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어느 정도 초보자일 경우에는 겨울 전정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이제 한 중급자 정도 된다 그러면은 여름 전정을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딱 하나입니다. 겨울 전정에 솎아베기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가을이나 아니면 여름 때 일부러 제거를 하면은 도장지가 그렇게 많이 생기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이 이제 도장지가 되겠죠. 이런 것들 아니면 이런 것들, 지금 이런 게 다 이제 도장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는 지금 보면 이제 다 작년에 제가 5월 달에 벌써 이게 열매 가지를 벌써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그렇게 크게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 전정만 하시지 말고 나중에 이제 조금 더 실력이 붙으시다면은 여름 전정 7월 한 20일부터 7월 5일부터 해서 20일 경우가 보통 보면은 여름 전정인데, 그걸 반드시 실시해 준다면은 겨울에 날아갈 것이 뭐 잘라버릴 것이 훨씬 더 적다는 거. 그렇게 해야지 여름에 충분하게 이제 가지에도 새순도 많이 벗고 이쪽으로도 열매가 튼튼하겠죠. 겨울 전정만 하신다면은 그렇게 나무가 조금 모양새가 좋지 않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일단은 제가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지난번에도 계속 얘기하는 거는 내향지, 그 다음에 하향지, 그 다음에 도장지, 이 세 가지만 잘 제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도장지 안에서도 어떤 것들은 향후 또 보면 내년에 결과지로 쓸 수 있도록 미리미리 만드는 작업, 이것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겠죠. 또 근데 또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지금 지난번에 감에 있었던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보면은 이제 선녀벌레 유충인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다. 여기도 사실상 보면 제가 바로 여기가 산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쉽사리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미리미리 제거하시고 건다면은 좋겠습니다. 네, 자, 한번 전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거를 할 때 하향지, 그 다음에 내향지, 그 다음에 도장지 뭔지를 알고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것들은 참 결과지가 좋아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새롭게 확실하게 안 했는데 여기가 지금 벌레가 먹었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벌레 먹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거 벌레 먹은 것 같은 경우는 참 약을 제때 쳐더라도 이게 잘 해결이 안 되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이렇게 긁어보시면은 여기도 유충이 똑같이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미리미리 자르시고 난 다음에 바닥에 버리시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은 반드시 모아 가지고 태워 버리시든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 그래야지 내년에 올해 지금 열매가 많이 열리거든요. 지금 여기도 있네요. 이렇게 이런 것들은 나중에 열매를 맺고 하더라도 내년에 봄에 되면은 또다시 별로 안 좋아요. 자, 이것도 하고, 자, 이런 게 이제 도장지거든요. 이런 거 도장지는 미리미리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잘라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도장지는 길도자가 아니라 도둑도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미리미리 제거를 하시고, 이런 것들은 결과지로 쓸 것 같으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묶어 두셔 가지고 이렇게 방향성으로 이렇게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요것도 그렇고요. 근데 요거보다는 요게 좋을 것 같네요. 지금. 근데 이것도 예비지로 하나 놔두겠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이것도 도장지네요. 나무를 자르실 때 그 그루터기를 남기시면 안 됩니다. 도장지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안 좋아요. 제가 지금 자르는 거는 거의 다 보면 도장지를 많이 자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하양지죠. 이런 것들은, 이런 건 열매를 달려도 얼마 열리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하양지. 자, 여기는 이렇게 하고, 여기 밑에 하양지 있는 것들은 쳐내도록 하겠습니다. 하양지는 나중에 가보면은 열매도 잘 안 되고 별로 좋은 열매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건 참 좋네요. 이런 것들은. 근데 지금 여기 간섭되기 때문에 그냥 놔둬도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세력지가 많이 뽑지 않기 때문에. 자, 자, 그리고 본 다음에 여기를 한번 보시면은 자, 다소 좀 복잡하죠, 여기. 자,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다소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런 게. 그럴 때는 어떻게 나무를 쳐야 될 건지 제일 먼저 주지를 보고 그 다음에 연결해서 쭉 봤을 때 간섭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제일 먼저 살펴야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요 가지하고 요 가지하고 요거하고 같이 경쟁이 돼 버려요. 그리고 또 이게 또 가깝기도 하고, 이럴 때는 어떤 거를 키울 것인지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게 이제 전문 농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것들이 해결을 해 줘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팔아먹을 것도 아니고 자급자족 할 게 때문에 이런 건 지금 놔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7월달 하계 전정 때 자르시는 게 낫습니다. 이게 굳이 지금 해가지고 열매를 갖다가 못 따먹는 것보다는 놔뒀다가 나중에 자르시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요 가지하고 요 가지하고 두 개를 봤을 때 잘 보시면은 똑같아요. 뭐 굵기도 요거하고 요거고. 근데 지금 요게 원주지고 요게 부주, 저기 뭐죠? 도장지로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하향지입니다. 지금 가지를 만약에 이게 눕히면은 이게 밑으로 쳐지는데 지금 자르시는 거는 별로 좋지를 않아요. 근데 지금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열매를 크게 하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는 날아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 근데 저는 지금 요게 별로 안 좋네요. 끝에 결과지가 막혀버렸어요. 또 세력도 이렇게 하시면은 요 안에서 세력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이거는 도장지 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잘라 버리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은 나무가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방향이 이쪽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거를 결과지로 나중에 새롭게 갱신할 건지는 한 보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키우신다 하면은 위에 끝에 눈을 보시고 눈의 뒤에 밑에 하얀 요거 밑에 눈 보시고 잘라 보시면 요거 다시 눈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연장지로 계속 쓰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경우는 지금 다 결과지이기 때문에 자를 필요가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거 여름 전정 때 미리미리 한번 손대 주시면은 훨씬 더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작년에 제가 자랐던 그루터기 있죠. 여기. 그래 안 나올까지면 새롭게 요 가지가 또 나온 거예요. 이렇게 받으셔야지 나중에 계속적으로 연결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거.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은데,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나무가 클 확률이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은 도장지는 저쪽으로 뽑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가만 놔두셨다가 나중에 여름 돼서 요거를 잘라 버리시고 지금 이제 결과지로 계속 쓰시는 게 없어요. 그 대신에 여기는 이제 선녀벌레들이 많이 가해를 했네요. 이렇게 이런 거는 열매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제거를 해 주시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산 바로 밑이라서 이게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도 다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바닥에 제가 떨어뜨렸는데 이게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다 전부 다 보면은 새끼를 낳는 거기 때문에 이게 또 제가 100% 수거를 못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리 피리 한 번씩 주워 가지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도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 약간 도포제는 바르지 않는 상태에서 영상을 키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것을 잘랐는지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린 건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도장지 같은 거 이런 거 위에 보통 보면 나무를 보면은 밑에를 배라고 하고 위에는 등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나무가 보시면은 도장지가 어디서 생기느냐, 전부 다 보면은 이 등에서 생겨요. 등에서 나온 것들 중에서 일자로 삐쭉삐쭉 섰다. 이렇게 그리고 제가 잘라낸 걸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다. 한 일자로 쭉 뻗고 결과지가 아무것도 없다. 그냥 눈 없고 그냥 쭉 일자로 해가지고 됐다. 그러면 다 보면 이게 도장지입니다. 도장지의 색깔은 또 일반 나무의 색깔, 가지의 나무 색깔과 좀 틀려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똑같이 놓고 하더라도 1년생 나무는 보통 보면 빨간색이라든지 보통 그런 색이 많아요. 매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등에서 나온 가지 중에서 일자로 쭉 뻗었다 그러면은 그것만 치시더라도 거의 30%는 성공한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현재 나온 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나무에 어떻게 할 것인지를 보는데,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너무 나무를 요즘 추세가 이제 노년이 되고 나무도 그렇게 노년으로 답게 키우시다 보면 어떤 결과지가 나오냐, 다 보면은 여기서 주관에서 주지돼 가지고 부주지로 나갈 때 다 보면은 수평으로 막 만들어 놔요. 수평으로 만들어 놔요. 보통 나무 수평으로 만들면은 다 보면 등에서, 여기 등에서 뭐가 나오냐면 도장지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를 보실 때 첫 번부터 무릎에 자리셨다면은 그 가지를 막 자꾸 꺾어 가지고 90도 막 만들려고 수평으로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약 한 30도에서 40도 간격으로 계속적으로 만드시면은 도장지가 그렇게 많이 만들지를 않아요. 제 보시면 나무를 동일하게 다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3번 주지도 마찬가지고 제가 하는 모든 나무들은 다 각도를 최대한으로 30에서 40도로 맞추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인끈을 이렇게 만들어 놨죠. 저기 보시면 유인끈을 만들어 놨잖아요. 이것도 언제 하느냐? 4월달에서 5월달 물이 수관을 쫙쫙 뽑아 올릴 때 그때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나무를 이제 최근 들어서 제가 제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이 다 보면은 그런 것들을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너무 각도를 갖다가 막 꺾어 가지고 막 가지를 뉘라고 하는 그런 습성보다는 조금 일단은 나무를 안정되게 키우고 그 상태에서 한 2년 정도 이상 경과되면은 그때부터 유인 작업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첫 번부터 만약에 각도를 막 꺾으시다 보면 나무가 쉽게 성장을 하지 못해요. 저 나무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참고적으로 가르쳐 주시고요. 지금 저희는 이제 몇 가지는 도장지 말고 예비지로 놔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예비지로 놔둔 것들은 이런 것들이죠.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예비지로 놔뒀습니다. 어떻게 할지를 몰라 가지고 지금 놔둔 거고, 하여튼간 지금 현재 상태에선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무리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도포제 바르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도포제 안 바르면은 어떻게 되느냐, 계속적으로 그쪽으로 병균이 들어와서 나무가 얼마 견디지 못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모레가 이제 구정살인데 구정살 잘 보내시고 행복하고 또 건강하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